안녕하십니까. 열여덟 번째 아침 산책 시작합니다. 어, 오랜만에 나오니까 아주 좋아요. 어제는 제 고객 중에 두 번째 오신 분인데 서른 살 애기 엄마, 아이를 둘 낳은 애기 엄마가 왔어요. 어, 헬스 트레이너를 준비한다고 그때 이야기를 했어가지고 어, 대회에 이제 나간 근황을 살펴보니 뭐 무슨 큰 대회에서 어쨌든 육 위를 했다고 해요. 대단해요. 멋져요. 그러면서 복근 한번 보실래요? 하고 보여주는데 와, 정말 정말 아우, 저 반했잖아요. 자극이 왔는데 어, 어떻게 해야 하죠? 그 자극을 받고 저녁부터 굶으려고 했더니 집에 딱 가니까 삼겹살을 구워놨잖아요. 아, 안 먹을 수는 없고 또 그래서 역시 어쩔 수가 없는 구나. 이 유혹을 떨칠 수가 없구나. 그래서 또 먹었잖아요. 아, 어쨌든 제가 음, 화요일날 그리고 수요일날 일정이 있어서 그때까지만 잔뜩 먹고 그 다음부터 저도 아, 한번 운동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. 어, 너무 멋있더라고요. 어, 이 나이가 먹도록 저는 어떤 열정을 가지고 살았나 조금은 생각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 친구의 어, 힘든 지금 시간들을 잘 이겨내고 반드시 멋지게 성공해서 보란 듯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음, 너무 힘들어하는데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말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도 용기 잃지 말고 정말 지금 이렇게 자기 몸을 멋지게 만들어 놓은 것처럼 이 세상도 멋지게 잘 펼쳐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합시다. 오늘도 행복입니다.